최근 들어 자주 발생하는 전기차 화재 사고. 화재 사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초기 진압입니다. 오늘의 극찬 기업은 스프링클러 미작동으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 특별한 밸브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충청남도 서산시에 위치한 기업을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가 화재 확산 방지에 도움을 주는 기업이라고 해서 왔는데 맞나요?
예, 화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스프링클러인데요. 그런 스프링클러 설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제품을 개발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에 사용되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한다는 오늘의 극찬 기업. 지금 이 제품은 어디에 사용되는 건가요?
이 스프링클러 설비 여러 가지 종류 중에 그 밸브인데요. 이름은 논-인터록 밸브라고 합니다. 이 밸브 특징은 주차장에서 화재가 났을 때 헤드로 반드시 물이 나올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밸브입니다.
스프링클러 설비에 꼭 필요한 밸브. 기업의 밸브는 기존 밸브와는 다른 큰 차이점이 있다는데요.
기존 밸브는 여기 보시면 여기 압력 챔버라고 있거든요. 여기 챔버에 평상시에 압력이 가해져 있어서 밸브가 이제 폐쇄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압력을 해소를 해줘야 밸브가 열려서 물이 헤드 쪽으로 지나갈 수 있는데, 기존 밸브는 여기 보시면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전기적 신호에 의해서 작동하는 거예요. 여기 액추에이터라고요. 2차 측 헤드가 개방되면 2차 측에 들어있는 압력이 빠져서 패시브적으로 여기 챔버의 압력을 없애줍니다. 그래서 화재가 나게 되면 무조건 이제 밸브가 개방이 돼서 헤드 쪽으로 물을 보내줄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밸브입니다.
극찬기업의 밸브는 솔레노이드, 액추에이터 방식 둘 다 적용. 화재 감지기 또는 스프링클러 헤드 개방 시 그 즉시 밸브도 개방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작동되는 것 좀 보고 싶은데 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살수 시험장이 있는데요. 그쪽으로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극찬기업의 살수 시험장 안, 천장 곳곳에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가 살수 시험장인데요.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fraction 밸브 테스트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놨습니다. 이 오른쪽 게 일반 fraction 밸브고요. 왼쪽 게 저희가 새로 개발한 논-인터록 밸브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제 감지기가 이제 일반 fraction 밸브용 감지기, 논-인터록 밸브용 감지기가 있는데요. 일단 먼저 일반 fraction 밸브 감지기부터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감지기가 연기를 감지하는 연출을 위해 연기 스모그를 뿌려보는데,
예, 지금 보시면 이제 두 개의 이제 감지기가 이제 화재를 감지했고요. 여기 보면 연동 정지가 돼 있어서 헤드를 이제 한번 개방해 보겠습니다. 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봐보시죠.
기존 pre-action 밸브의 감지 테스트를 위해 실제 화재 상황처럼 불을 헤드 가까이에 갖다 대보는데 연동 정지 상태에서도 스프링클러가 작동할지?
예, 보시는 바와 같이 헤드가 개방됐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좀 전에 pre-action 밸브 연동 정지를 눌러놨기 때문에 그 밸브가 개방이 안 돼서 물이 지금 헤드 쪽으로 이송을 못하고 있습니다.
연출된 상황이지만 실제 상황이라면 큰 화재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을 텐데요. 전기로 작동하는 감지기는 O 개방 시 수손 피해 발생 이후로 연동 정지를 시켜놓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 실제 화재 발생 시 스프링클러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해 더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논-인터록 밸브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처럼 마찬가지로 연동 정지 pre-action 밸브 눌러놓고요. 이제 논-인터록 밸브 감지기를 한번 화재 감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pre-action 밸브와 동일한 조건에서 화재 감지 테스트를 진행해보는데 과연 이번에는 스프링클러가 잘 작동할 수 있을까요?
예, 보실 바와 같이 이제 화재가 감지됐습니다. 연동 정지가 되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헤드를 한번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 개방! 이제 폐쇄형 헤드를 열을 가해서 이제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화재 상황 연출을 위해 준비하는 담당자님. 기존 pre-action 밸브와 같은 조건으로 화재 상황을 연출하여 헤드에 불을 갖다가 대어보는데, 극찬기업이 개발한 논-인터록 밸브는 화재 감지기가 연동 정지되어 있어도 헤드가 개방돼 소화수 공급이 가능하다는데 과연 화재를 진압할 수 있을지?
뒤로 빠져요! 빠져!
화재 감지기, 스프링클러 헤드 둘 중 하나라도 작동될 경우 밸브가 즉시 개방되도록 기술을 개발했다는 기업. 연동 정지 상태에 있더라도 화재로 인한 스프링클러 헤드 개방 상태가 되면 밸브가 열리고 즉시 소화수가 공급되도록 설계했다고 합니다. 해당 기술은 감지기 미작동 또는 결함 상황에서도 화재 초기 대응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기존 밸브는 가장 큰 단점이 그 감지기 오동작에 의한 pre-action 밸브가 개방됐을 때 수손 피해에 대한 가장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방안전 관리하시는 분들이 그 연동 정지를 자꾸 누르게 되는데, 그런 문제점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에 있는 기준을 좀 저희가 좀 반영을 해서 논-인터록 밸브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은 최근 개발한 밸브 제품을 기반으로 시연회를 개최했는데요. 기업 기술을 직접 본 관계자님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한국소방기술사회 회장 박경환입니다. 새로운 신제품이 또 출시되고 이런 것들을 많은 기술자들과 함께 이 시연을 또 해주시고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이번에 출시한 논-인터록 pre-action 밸브는 그동안에 화재 현장에서 지속적으로 제기되었던 연동 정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기술을 개발해낸 오늘의 극찬 기업. 이들의 목표가 궁금한데요.
저희 회사는 스프링클러 관련되는 설비 제조사인데요. 국내에서는 지금 1위를 랭킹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6위에 지금 랭킹하고 있습니다. 5년 안에 전 세계 5위에 랭킹할 수 있도록 좀 더 매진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 국내 시장 제품들은 유지 관리에 대한 고려가 좀 적다 보니까 유지 관리까지 고려해서 제품을 만들어서 현장에서 최초 개발된 그 제품이 가지고 있는 의도가 그대로 재현될 수 있게 그러한 제품들을 더욱더 폭넓게 개발해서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화재 발생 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스프링클러. 스프링클러에 사용되는 논-인터록 밸브 개발을 통해 화재 사고로부터 시민들을 안전하게 책임지는 오늘의 극찬 기업. 전 세계 소방용품 분야 1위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